아, 블레이드볼이 할로윈 업데이트를 했는데 예, 뭐가 생겼네.
어,
이거 뭐지 이거? 배틀 패스가 생겼고요. 그 다음에 뭐 새로운 킬 이펙트 이런 거 나왔고, 아 뭐야. 그 다음에 이게 제일 문제인데 할로윈 스핀, 여기서 인피니티를 줘요. 인피니티를 오 퍼센트 확률로 인피니티를 주는데,
무료로. 크랜드와 똑같은 확률.
허허, 이거는 진짜 그래도 다행인 점은 이 스핀에서 삼 퍼센트를 뽑은 거에서 오 퍼센트로 나온다는 거예요. 이게 제일 다행이다. 그리고 이거 뭐 출석 보상도 생겼고, 여기 뭐 상점에서 시즌 패스 tier나 아니면 뭐 업데이트 상자, 코인 이런 것도 살 수 있게 돼 있고요. 능력 중에 사 단 점프랑 그 다음에 블링크라는 스킬이 나왔어요. 그리고 뭐 킬 이펙트도 진짜 이만큼이나 나왔고, 칼은 아까 그 두 개랑 이거 하나 나왔어요.
내가 블링크.
인피니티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주는 이 칼도 있고. 자, 한번 능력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 단 점프부터. 사 단 점프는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뛸 수 있어요.
어머나?
그리고 인피니티 사면 주는 칼 이펙트는 이렇게 됐습니다. 그죠?
아니, 그,
블링크라는 스킬은 세 번 차징할 수 있고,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순, 순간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싸우다가 갑자기 튀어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다시 시간 기다리면 다시 충전돼요. 나이스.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음, 뭐 이번 스킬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새로 나온 팬텀, 이 팬텀을 얻으려면 이 아까 그 스핀에서 나오는 칼 두 개랑 인피니티 하면 팬텀이 주는데, 팬텀의 능력은 어떤 사람을 지정한 다음에 그 사람 뒤로 텔레포트를 하고 그 사람을 느리게 한다.
검 두 개.
뭐 대충 이런 능력인데 솔직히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블레이드볼 업데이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